마스크를 쓰게 되니까요.
음.
여기에 신경을 많이 쓰지 않습니까?
아이섀도우, 네네네.
네. 그 상무님 눈매도 아주 참 고우시잖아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아니, 아니.
너무 이쁘세요. 상무님의 그런 눈매처럼 아름다워지고 싶은 우리 엠지 세대들에게 아이 팔레트 하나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예.
네.
아이 팔레트.
아,
디어달리아의 blooming 아이섀도우 팔레트 저도 또 영상에서 좀 썼었고, 네.
아, 역시. 네. 네네네. 하여튼 이사배님 얘기하신 거는 저희들은 무조건 고려는 해야 될 것 같고요. 네, 고려해야 될 겁니다. 그러면 아까 그 메이크업 포에버 그거 하고 디어달리아 아이섀도우 팔레트, 네.
네. 아, 네.
스무스하게 마무리하시죠.
지금 계속 이백 개 정도까지 저희가, 예, 이백 개까지 하, 네.
예, 아, 이백, 이사백, 이사백, 이백, 이백, 이백.
아, 그러면 이 사가 안 되는데 이백사십 개는 저는 이사배여가지고 이백
잘 맞네. 이백. 사백, 예, 이사백. 이, 아,
이백사십 개요.
개는 제가
이백사,
이백사십 개.
완성이 안 돼요.
이제, 이,
마케팅 충분히 더 좋은 것 같고요.
예.
예, 이백사십 개로.
이름 큰일 했어, 이름이. 예.
하필 이사배. 예.
네네.
사실 뷰티라 함은 머리부터 발끝까지가 뷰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헤어 케어도 중요하고.
여기 헤어 제품 좋은 게 있더라고요.
아, 그럼요.
그리고 샴푸가 그냥 샴푸 말도 안 합니다.
네.
박하향입니다. 박하향. 시원해. 이거를 야, 열을 찬물로 해서.
네. 그 알갱이가 푹
네.
예?
터져가지고 그, 어, 어, 딱
네네. 르네이테르 말씀하시는 거예요?
어, 몰랐나?
아시네요. 맞아, 맞아, 맞아.
맞, 맞아요.
르네이테르.
그 맞아요.
예, 예.
어.
그게요, 또.
저 잘 몰라요.
저도 오 개월 전에 몰랐어요. 어, 아까 페어하다는 말씀 강조하고 싶은 거는 페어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
그렇죠.
네.
공정이죠.
또 카카오 쪽에서는 어떤 걸 해줄 수 있는지.
용기 내겠습니다.
네네.
광고하고 똑같은 효과를 피피엘이라고 그러는데요.
네.
뭐 피피엘에서 저희들이 만족해서 안 된다. 이제는 자체적으로 우리 카카오TV 무슨 일이고 해서 스페셜 영상을 제작을 해야 된다.
네. 어, 단독 제작.
밑으로 이렇게 얼굴에다 받쳐서 이렇게 살랑살랑. 이번엔 살짝 치명적인 포즈로 갈게. 약간 시크하게 이렇게 살짝 응. 살짝 이렇게 올려주고.
마우스 피디가 이건 집을 삼 일 동안 못 들어갑니다. 이거 제작하고 이 영상하고 광고하고, 예, 아유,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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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아유, 아유, 어떡해.
아, 이거 하려면 삼 일 동안 집을 못 들어가요.
네네네.
스페셜 영상 삼십 초 쏘겠습니다.
네. 삼십 초.
네.
삼십 초. 거의 광고가 사십오 초가 확보된 겁니다.
네.
몇 개를 그럼 제시하시겠습니까?
르네이테르 샴푸는 저도 쓰는 거라서.
진짜 시원합니까?
아시는군요.
아, 이건 진짜 형님 이거 진짜 틀리, 완전 끝내줍니다 이거.
예.
네.
갑자기 형님 전략으로. 이게 뭔 전략이지?
형님 전략인 것 같습니다.
진정성이 느껴졌어, 금방. 어.
네.
그 계속 가는 숫자대로 어, 이백사십 개 이백사십 개 들어가요.
잠깐만요. 네. 죄송합니다. 자리를 바꾸시죠, 이쪽으로. 예. 훨씬 더 이게 유리해 보입니다. 예.
아, 이건 아닌데.
네, 상무님 그 샴푸 써보셨잖아요.
네네.
너무 시원하죠?
네네. 시원하죠.
근데 그거는 두피에 한해서만.
네네. 네.
그럼 우리 모발은 어떡합니까?
모발 모발.
자외선에 우리 <laughs>
그 모발 모발.
미니 사이즈의 그 마스크 케라스타즈 있지 않습니까?
네. 케라스타즈.
저희가 발라봤어요.
발라봤어요, 제가.
예, 씻어내셔야 되는.
네, 네.
예. 숨을 쉬더라고, 모발이.
네.
근데 구독자분들이 또 그걸 보셔가지고
네.
네네네.
그 댓글로 반응이 너무 좋으세요. 그 헤어 제품에 대해서.
아.
아, 댓글을 아직 볼 수 없는 상태구나. 음, 성급했어요. 미안합니다.
그러면 지금
<laughs> 생방송 아니지.
지금 댓글 한 열, 열두 개 정도 달렸어요. 그쵸?
봐봐요, 봐봐요, 여기.
네.
자.
와, 어마어마하네요.
네.
네. 아, 진짜 뭐. 그거 바꾸신 거하고 어, 헤어 마스크까지 이백사십 개.
아, 이 이백사십 개. 예. 아.
아!
Ready?